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깨문TV 정성태입니다. 요즘 청와대가요, 호떡집 분란 신세가 된 듯 싶습니다. 청와대 전 고위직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최측근 실세들 실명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지방선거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절친 관계인 송철호 현 울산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움직인 그런 정황들이 속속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송철호 씨와 민주당 내의 경쟁자였던 임동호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의 말에 국민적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동호 전 최고위원의 민주당 울산시장 후보 경선 하차를 전제로 고배 총영사 자리 또는 공기업 사장 자리 등을 청와대 측에서 그에게 제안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 전 최고위원은 그러한 그 언론 보도가 나온 이후에 돌연 이를 부인하는 입장문을 낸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 날이죠. 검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또 받게 됩니다. 임 전 최고위원은 그 검찰의 취재를 나온 기자들에게 경선 포기를 전제로 자리 제안을 받은 사실은 없다, 이렇게 관련 의혹을 부인했는데요. 그러니까 불출마 조건으로 청와대가 자리를 제안하는 등의 대가성은 없었다, 이렇게 이제 강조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정당 활동을 해온 정치인입니다. 따라서 민주당 경선 포기를 전제로 청와대와 자리 흥정을 했다고 하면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리라고 여깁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위법 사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이를 비켜가려는 그런 계산된 발언일 수도 있겠다, 이제 이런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날 그 기자들에게 했던 말 중에 다음 말이 매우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자리를 제안한 적은 없다, 이렇게 말한 대목이죠. 그럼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저는 이런 추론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자리를 제안한 바는 없지만 그러나 비공식적인 방법으로는 제안했다.
이와 같은 말이 성립될 수 있다 이겁니다. 다시 말해서 청와대의 자리 제한이 있었음을 인정하는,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걸 상식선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민주당 경선을 포기하는 대가로 청와대 누군가가 그에 따른 어떤 자리를 제공하는 엄청난 그 범법 사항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공문서 작성을 통해서 제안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까요? 세상 천지에 다 알려버리는 그런 꼴인데 말입니다. 자, 이는 다시 말해서 임 전 최고위원이 민주당 경선에 나오지 않는 조건으로 청와대 측에서 자리 제한이 있었다. 이것을 우회적으로 공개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 바로 이겁니다. 이를 정리하면 결국 무슨 뜻일까요? 청와대 고위직 및 문재인 대통령 최측근 인사들이 임 전 최고위원에게 고배 총영사 혹은 공기업 사장 자리를 제안했다는 그런 것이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와 친문 실세들이 총동원돼서 문재인 대통령 30년 지기인 송철호 씨의 민주당 내 경쟁 후보를 매수하려 했다는 그런 의구심입니다. 여기엔 임종석 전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 그리고 김경수 경남지사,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 이런 사람들의 실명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폐청산을 외치며 광장의 촛불 민심을 받들겠다던 문재인 정권이 그 자신들 또한 신흥 적폐 세력으로 전락해 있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릇 평범한 사람도 염치를 갖고 살려고 마음을 살핍니다. 하물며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의 처신이 평범한 그런 일반인만도 못한 경우였다면 그 어찌 낯을 들고 국민을 대할 수 있을지 참으로 참담한 심경을 가눌 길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마는 요즘 시중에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구적패 몰아냈더니 신적패 들어와서 더 난리 굿을 치고 있다고 사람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